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십이 장 일 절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십이 장 일 절로 오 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찾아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셔서 차지하게 하신 땅에서 너희가 평생에 지켜 행할 규례와 법도는 이러하니라. 너희가 쫓아낼 민족들이 그들의 신들을 섬기는 곳은 높은 산이든 작은 산이든지 푸른 나무 아래든지를 막론하고 그 모든 곳을 너희가 마땅히 파멸하며 그 제단을 헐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상을 불사르고 또 그 조각한 신상들을 찍어 그 이름을 그곳에서 멸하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너희가 그처럼 행하지 말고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너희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하신 곳인 그 계실 곳으로 찾아 나아가서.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모세를 통해 하나님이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어지면 절대로 우상을 숭배하지 말아라. 그리고 무엇보다도 내가 정한 곳에서 예배해야 한다. 하나님이 택한 예배의 처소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기록되고 있죠. 오 절에서 어, 이 하나님께서 택하신 곳, 그곳을 표현할 때 원어적으로 한마콤인데 이게 유일한 장소를 의미합니다. 정관사 하가 붙어 있어서 유일한 장소예요. 그러니까 유일한 장소인데 특별히 정확하게는 모세의 성막이죠. 모세의 성막은 어디든지 갈 수 있지만, 그러니까 성막이 있는 곳에서 예배드려라. 하나님의 성막이 여러 장소를 옮겨갈 수 있지만 성막이 있는 그 장소에서만 예배드려라. 그 지정된 장소를 말씀하시고, 이제 사실은 구약에서 대표적인 성소가 두 군데가 있죠. 어, 실로가 있고 또 예루살렘이 있고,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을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우리가 또 살펴보겠지만 십일 절에서 그 유다 지파에 속한 곳에서 그 땅을 내가 명령한 그곳으로 가서 너희가 예배드려라. 그렇게 말씀하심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이름을 두시려고 한 곳, 그래서 하나님이 택한 장소는 정확하게는 지금은 성막입니다. 성막이고, 성막에는 하나님이 택하셨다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그곳에 두었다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이 두시려고 하는 곳이 바로 이 하나님의 장막이고, 또 그것이 나중에는 실로, 그래서 하나님의 정한 그 택하신 예배의 처소들이 구약에는 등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레위기에서도 살폈지만 너희 아무 데서나 예배드리지 마. 내가 정한 장소에서 예배드려. 아무렇게 예배드리지 마. 내가 정한 방식으로 예배드려. 피의 제사를 드림으로 속죄의 제사를 드리고 소제의 제사를 드림으로 감사의 제사를 드려라. 그러나 소제도 우리가 살펴보았죠. 그냥 소제의 제사를 드리면 하나님은 받지 않으셔요. 소제도 반드시 빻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소제도 빻아야 돼요. 그러니까 빻아서 드려야지 그게 소제의 제사이기 때문에 우리가 가인과 아벨의 제사를 생각할 때에 아벨의 제사를 열납하시고 가인의 제사를 열납하시지 않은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하나님이 정한 방식이 있죠. 단순히 곡식의 제사여서 가인의 제사를 열납하시지 않은 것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지키는 맥추절도 소제의 제사고 사실 추수감사절도 곡식을 드리는 소제의 제사입니다. 그것은 굉장히 중요한 제사예요. 감사를 드리는 중요한 제사예요. 속죄의 제사는 분명히 피를 흘려야 되지만 양의 피를 흘리든지 소의 피를 흘리든지 그 피를 흘려야 되지만 감사의 제사인 소제의 제사는 곡식으로 드려지는 제사이기 때문에 그러나 가인이 하나님이 정한 그 방식대로 예물을 드리지 못한 것이죠. 빻아서 드려야 하지만 그래서 물론 아벨과 그의 제사를 받으시고 가인과 그의 제사, 그의 예물을 받지 아니하신 중요한 이유는 물론 아벨의 삶, 가인의 삶 그것과 직결되어져 있기도 하지만 하나님이 정한 방식으로 예배를 드리지 않음이 이 가인의 제사를 하나님이 받을 수 없는, 그러니까 하나님도 받을 수 없는 예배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한 방식. 그래서 오늘 굉장히 중요한 원칙을 말씀하십니다. 한마콤, 내가 정한 곳, 내가 택한 곳, 특별히 나의 이름을 거기에 두려고 택한 곳에서 너희가 예배를 드려라. 이 예배의 원칙이 무너지면 사사기의 혼란이 초래되어지는 것이고, 이 예배가 온전히 드려지지 않으면 민족 전체 가운데 재앙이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가나안 정복 이후에는 실로가 그 택한 곳의 역할을 감당했고, 또 예루살렘이 그 역할을 감당했고, 또 베델이라든지 길갈이라든지 하나님이 정하신 그런 예배의 처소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신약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정한 곳, 하나님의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속의 역사가 열려진다는 것을 의미하고, 하나님이 택한 교회, 그러니까 교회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셨던 이 성막의 특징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의 장막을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셨던 예배의 처소로 성경은 기록하고 있고, 사도행전을 통해서도 오순절 성령 강림이 일어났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내가 이후에 다윗의 장막을 다시 일으키겠다, 그 예배를 다시금 일으키고 그 예배자들을 다시금 일으키겠다 할 만큼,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셨던 사실 그 예배의 처소는 모세의 성막과 다윗의 장막과 우리가 어, 우리가 에스라서 살피고 있지만 스룹바벨 성전 가장 기뻐하셨죠. 특별히 그러나 다윗의 장막, 이것은 특징이 있습니다. 어디든지 갈 수 있습니다. 하나의 그 유일한 장소이지만 이 장막 성막은 사실 텐트죠. 그리고 법궤가 움직이면서 세워진 곳이 성막이고 장막이기 때문에 어디든지 갈 수 있고요. 그러나 한 곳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 특징을 가장 잘 이어받은 것이 교회이기 때문에 교회는 어디든지 있죠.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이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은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있는 곳, 하나님의 이름을 오노마로, 우리가 이름을 활동명사로 표현하기도 하죠. 예, 신약에서는 그렇게 설명을 하죠. 이름 자체가 움직입니다. 이건 우리가 생각하기 어려운 개념이죠. 예, 성경의 개념이니까 이름 자체가 움직이고 이름 자체가 하나님의 존재와 속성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새벽에 어, 하나님의 놀라운 이름을 체험하시길 축복합니다. 체험할지어다. 여호와 이레 하나님, 준비하신 하나님, 여호와 샬롬 평강을 주신 하나님, 이게 다 여호와의 칭호이고 표어이고 그리고 여호와의 이름이죠. 이 이름을 두시려고 택한 그 장소에서 예배드리고 절대로 우상을 숭배하지 말아라. 그럼 높은 산이든지 작은 산이든지 푸른 나무 아래든지 이렇게 말씀하시죠. 푸른 나무에서는 보통 이 아세라를 숭배하는 게 행해졌으니까 아세라 숭배가 굉장히 기묘하게 행해졌음을 우리 성경을 통해서 확인하게 되죠. 그 모든 곳에서 우상을 파고 하나님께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그곳을 통해서 하나님의 속죄의 은혜를 베푸시고 하나님의 축복의 은혜를 베푸시고 무엇보다도 임재하시고 영광을 드러냄으로 말미암아 그리고 기도가 응답되어지는 은총을 더하십니다. 그래서 성전, 어, 카도시 헤칼레카의 그 어떤 중요한 특징도 그대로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의 처소를 생각할 때에 어, 제일 먼저는 에덴 동산이죠. 에덴 동산에서 그냥 사는 게 예배입니다. 에덴 동산. 인간이 범죄하기 이전에는 에덴 동산에서 그냥 사는 게 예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과 동행하였기 때문에, 어, 하나님과 함께하기 때문에 아담이 밥 먹는 것도 예배고 하나님과 그 교제 가운데 있으니까. 그러나 이것이 깨어짐으로 말미암아 어, 예배의 처소가 하나님이 정한 곳, 하나님이 택하신 곳, 그 이름을 두려고 하신 곳, 그곳에서 예배 드려라 하나님이 친히 말씀하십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놀라운 예배의 신비를 누리기를 원합니다. 놀라운 예배의 신비를 누릴지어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이 택한 그 곳에서, 그래서 우리가 아무 데서나 예배 드리면 안 되죠. 하나님이 정한 교회에서 예배 드려야 되고, 우리가 선교의 역사를 보게 되어지면 어, 이단 가운데 아유, 교회가 무슨 필요가 있냐, 무교회주의자들이 늘 일어나죠. 그래서 자연에서 예배를 드리자. 어, 교회가 굳이 필요하냐. 교회는 모임인데, 성도들의 모임인데 그냥 어, 그냥 교회를 굳이 세우지 말고 그냥 어, 그러나 그 모든 것이 사실은 굉장히 비성경적인 것이다. 하나님이 자기 이름을 두신 곳이고 주님의 교회는 하나님이 택하신 곳이기 때문에 이 말씀이 그대로 신약 가운데 이루어진 것이 교회이기 때문에 오늘도 이 새벽에 어, 주님의 성전에 오신 것을 축복합니다. 속죄의 은혜를 얻을지어다.
아멘.
기도응답의 놀라운 은총을 얻을지어다.
아멘.
거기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풀어지는 놀라운 영적인 체험이 있을지어다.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의 말씀 묵상하였습니다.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사 하나님, 여호와의 장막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그 기능의 아름다움을 우리로 누리게 하여 주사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가 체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여호와 샬롬, 평강을 주신 하나님, 여호와 니시, 승리를 주신 하나님, 여호와 라파, 나를 치유하시는 하나님, 나를 돌보신 하나님, 그 놀라운 이름과 칭호를 체험하는 귀한 시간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이름이 있는 이곳에서 주의 종들의 간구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며 하늘 문을 열어주시고 친히 이곳에 강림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 가운데 놀라운 일을 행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간절히 간구하옵기는 하나님 주의 종들을 붙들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그 직장과 기업과 유업을 하나님 견고하게 세워주시고 우리 자녀들의 모든 인생의 여정을 가장 높고 아름다운 길로 친히 이끌어 주옵소서. 이 모든 것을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